안녕하세요. 역사 놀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분열된 이후에 서아시아에 존재했던 고대 국가인 파르티아, 사산왕조 페르시아, 그리고 페르시아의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네이버 카페에 가시면 빈칸이 뚫려있는 학습지와 내용이 채워져 있는 두 종류의 학습지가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 학습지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차마 여러분이 부끄러워서 남기지 못하는 질문은 카페를 활용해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역사에 대해 역사와 놀래팀이 답변을 해드립니다. 카페 들어가서 학습지 확인하셨나요? 자, 열세 번째 주제, 파르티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분열하게 되면서 제국의 서쪽은 로마의 지배를 받게 되었고 동쪽에는 파르티아가 건국되었습니다. 파르티아는 로마와 중국의 한을 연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 지리적 위치를 잘 활용한 파르티아는 동서무역로, 즉 비단길을 장악하여 중계무역으로 번영하였습니다. 그러나 파르티아는 로마, 인도의 쿠샨 왕조와의 전쟁으로 쇠퇴를 하게 되었고 이백이십육 년에 사산왕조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열네 번째 주제, 사산왕조 페르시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이름이 상징하듯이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삼 세기 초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부흥을 표방하며 건국하였고 파르티아를 정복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메소포타미아에서 인더스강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하였으며 여러 차례 로마의 침입을 격퇴하는 등 강대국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비잔티움 제국과의 전쟁, 왕실 내분으로 쇠퇴하였고 육백오십일 년 정통 칼리프 시대 이슬람 세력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를 가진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마찬가지로 관용 정책과 중앙집권적 정치를 실시했습니다. 그들은 공용어를 사용하고 총독을 파견하였으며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삼았습니다. 또한 지리적 위치를 활용해 동서교역을 주도하며 중개무역으로 번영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제적 문화가 발전하게 됩니다. 파르티아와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죠. 학습지를 다운받아 본 친구들은 계속 옆에서 확인하면서 봤겠지만 혹시 다운받지 않은 친구들은 지도를 통해서 확인하시고 시험에서 실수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열다섯 번째 주제, 페르시아의 문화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페르시아의 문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페르시아의 문화를 상징하는 성격은 바로 국제적이고 개방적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페르세폴리스 유적과 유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페르세폴리스 궁전 입구의 만국의 문에는 아시리아와 그리스, 이집트 문화가 반영되어 있고 벽화에는 여러 나라의 사절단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먼 나라인 우리 신라의 고분에서도 유리그릇 등 페르시아 공예품이 출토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페르시아 문화는 아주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탄자, 공예품이 상당히 유명하였고 염색 기술이 발달하였습니다. 이는 앞서 말한 신라에서 발견된 유리 그릇에서도 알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러한 문화가 동아시아까지 전파되었다. 그리고 이러한 문화는 이슬람 세계에 의해 계승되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문화할 때 가장 주목되는 것은 사실 조로아스터교라고 하는 종교입니다. 특히 종교의 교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불을 상징하는 선신인 아후라마즈다와 악신인 아리만의 대립을 보여주는 선과 악의 대결, 최후의 심판, 천국과 지옥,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 등을 다루는 교리는 유대교, 그리스도교, 이슬람교 등에 영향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파르티아, 사산왕조, 페르시아, 페르시아의 문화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 학습한 내용 중 핵심 내용을 학습지를 보며 스스로 정리해 볼까요? 학습지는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서 누구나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저작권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배포 시에는 출처를 꼭 밝혀주셔야 합니다. 학습지로 문제를 정리하고 곧 업로드될 문제와 함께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것을 추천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역사학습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시길 바랍니다.